오! 와우! 나 임꺽정, 가난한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 의적으로 살아왔다. 관군의 눈을 피해 잠시 몸을 숨길 곳은 바로 이곳! 철원의 고석정이다. 이곳은 그 누구도 아무도 찾을 수 없는 나만의 은신처다. 이 고석정은 오로지 나만이 아는 비밀의 장소다. 오로지 나만이 아는! <laughs> 그 네 신지.
저희요?
저희요?
철원 한탄강 얼음 트레킹 왔는데요?
이곳은 오직 나만이 아는, 나만이 아는 곳인데?
나는야 임꺽정. 가난한 백성들을 지키기 위해 한평생을 의적으로 살아왔다. 관군의 눈을 피해 당분간 몸을 숨기기로 한 곳은 바로 이곳 철원의 고석정. 이곳은 그 누구도 아무도 찾지 못하는 신처. 이곳 석정은 오로지 나만 아는 비밀의 장소. 고석정, 고석정 나만 아는 은신처. 고석정, 고석정 이곳은 나만 알지 나는 임꺽정. 고석정, 고석정 나만 아는 은신처. 고석정, 고석정 이곳은 나만 알지 나는 임꺽정. 나는 임꺽정. 나는 임꺽정. 나는 임꺽정. 나는 임꺽정.